외교부 출입하는 김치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새해 외교부 첫 소식은 무엇인가요?
네, 새해 첫날에 북한이 600mm 초대형 방사포를 발사했지 않습니까?
네.
이에 대해서 한미일 대북정책 수석대표들이 즉각적으로 유선 협의를 가졌습니다.
네, 늘 발빠른 대응인 것 같은데요. 그러나 늘 별 내용이 없었는데 이번엔 뭔가 좀 다른 내용이 있습니까?
역시 강력 규탄한다라든지, 안보리 결의를 다수 위반했다든지, 대화의 문은 열려있다든지 똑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약간 다른 대목은 삼국 수석대표는 오늘 노동당 중앙위 전원회의 확대회의 결과 발표를 통해 북한에 대한 고립 압살 책동에 대응하여 소위 자위적 국방력 강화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한 것은 어불성설이며 이는 국제사회에 대한 도전이며 정세를 악화시킬 뿐이다. 이렇게 이제 그날의 상황을 좀 비판했고요. 또 한 대목은 북한이 극난의 경제 상황 속에서 주민의 고통을 경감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국제사회 전체가 촉구하는 바와 같이 도발을 중단하고 대화로 복귀하여 국제사회와 교류를 회복하고 핵미사일 고도화를 위해 탕진하고 있는 자원과 자금을 민생 안정에 사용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자금을 민생에 쓰라고 하는 한미일 수석 대표들의 지적이 의미가 있으려면 그럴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북한의 국방력, 핵무력 강화 정책에 대해서 중국과 러시아는 대체로 이해한다는 분위기입니다. 대규모 한미 합동 군사연습이라든지 또 미국의 전략자산의 한반도 인근 전개, 이런 것들에 맞서기 위한 북한의 맞대응은 일방적으로 너희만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할 수 없다는 거죠.
네, 올해 봄에도 대규모의 한미 합동 군사연습이 예고되어 있는데 자칫 군사적 충돌 상황이 일어나지는 않을까요?
남북이 이제 지금 강대강으로 치닫고 있어서 그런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심지어 윤 대통령은 확전도 불사한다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윤 대통령 마음대로 이렇게 군사행동이 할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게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한미합동군사훈련 지휘권이라든지 전시작전권의 최종 결정권자는 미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확전을 달가워하지 않는 한 미국이 오히려 브레이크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렇죠. 네. 우리나라의 운명을 아직도 미국에 맡겨두고 있다는 사실이 씁쓸하기만 합니다. 또 다른 현안은 무엇이 있나요?
외교부가 강제징용 문제 공개 토론회를 12일 국회의원회관 대회의실에서 개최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지난 7월부터 9월까지 4차례에 걸쳐서 민간협의회에서 의견을 수렴했는데요. 이번엔 좀 더 확장된 의견 수렴 과정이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몇 차례 언급하셨듯이 사실상 외교부의 유력한 방안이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외교부는 우리 민간 기업들이 행정안전부 산하 민간재단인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에다가 기금을 출연해서 그 기금으로 피해자들에게 보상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방안이 실제 추진이 되고 있습니까?
이제 유력한 안이라고만 되어 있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실제로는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일제강제동원 피해자 지원재단은 이제 원래는 피해자 보상을 할 수 있는 그런 규정이 없습니다. 근데 그 정관을 수정해서 지금 변경안을 행정안전부에 이미 신청을 해둔 상태입니다. 실제로 진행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지금 한국의 대법원이 배상하라고 한 피고인 일본 기업은 배상을 거부하고 있고 우리 기업들이 민간재단에 기금을 출연해 배상하는 방안이라는 게 뭔가 맞지 않는 것 같은데 피해자 측은 이를 수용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양금덕 할머니를 비롯해서 피해 당사자들, 그리고 또 이제 소송 대리인들, 관련 시민단체들은 모두 반대 입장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네.
예, 뭐 일본 당국과 기업이 사죄하고 일본 기업이 배상을 하라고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이미 외교부는 이런 유력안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공개 토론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번 토론회의 발제자로 이제 외교부 아태국장과 지원재단의 이사장이 나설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미 이제 외교부 유력안들을 진행하겠다는 이런 뜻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이제 여러 의견 수렴 절차를 폭넓게 걸쳤다, 이런 것을 보여주기 위한 절차적 요식 행위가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특히 이제 이번 토론회를 외교부가 한일 의원연맹과 공동 주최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의원들의 모임입니다.
네.
그래서 여야 다 모여있는 이런 국회 쪽을 끌어들여서 모양새를 갖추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실제 공개 토론회에서 격렬한 논쟁이 일어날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피해자 측이나 뭐 방청객들 또 야당 의원들 중에서도 강한 비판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외교부로서는 이런 반발이 꼭 나쁜 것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제 우리가 반발을 무릅쓰고 우리 방안을 강행하니 너희들도 좀 성의를 보여라, 이렇게 일본 측을 압박할 수 있는 카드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본 측의 성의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 처음에는 우리 정부가 일본에게 수출 규제를 풀어라. 원래 이제 이 대법원 판결 때문에 수출 규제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른바 소부장 뭐 이런 걸 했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요구를 했는데 일본에서 아예 상대를 안 해줬습니다. 대꾸를 안 하니까 다시 입장을 바꿔서 강제징용에 대한 일본 정부의 사과를 통해서 좀 성의를 보여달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 정부는 일단 우리 정부가 어떻게 하는지 지켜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하겠다, 이런 식으로 아직은 확약을 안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런 약속도 해주지 않고 있다는 거죠?
현재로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정부도 일본 측의 일방적으로 유리한 방안을 격심한 반대를 무릅쓰며 굳이 먼저 내놓을 이유가 있을까요?
글쎄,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그게 참 미스테리죠.
네.
그럴 이유가 없는데요. 아마도 윤석열 정부가 문재인 정부에서 해결하지 못했던 한일 관계 개선이라는 이런 성과를 보여주고 싶어 한다는 거, 이런 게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일각에서는 이런 전언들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해서 한일 정상회담을 굉장히 하고 싶어 한다, 이런 전언도 있습니다.
네, 지켜봐야겠지만 참 이해하기가 힘들군요.
예, 원래 한일 관계는 이제 일본이 과거사 문제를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해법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자칫 잘못하다가는 사회적으로 큰 후폭풍이 일 수 있는 이런 사안입니다. 현재 윤석열 정부가 너무 급하게 서두르고 있어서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외교부 출입하는 김치관 기자였습니다.